국민의힘 전당대회는 누가 누가 더 대한민국을 가장 잘 파괴할지를 경쟁하는 전당대회라는 얘기예요.
아, 아, 그 오늘 앵커님 저 내 그래가지고
아.
예.
누가 사기를 덜 잘 치는 그 순서대로 지지율이
야.
아,
그러면 감옥 가는
나온다고.
그래요?
감옥에 가는 순서네. 감옥 가는 순서로 지금.
예. 앞으로 국가가 정상화되면은 징역이 많이 나오는 순서고,
음. 그러니까 징역 많은 순서네.
예.
지금은 어, 한동훈이가 사기를 가장 잘 치기 때문에
어.
예.
가장 사십 몇 프로 나오고,
야.
예.
한동훈처럼 그냥 막 발끝부터
어.
예.
머리끝까지,
예.
아, 머리는 좀 예민하지 않습니까?
아니 가발, 그다음에 그 구두도 키높이 구두,
머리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예.
또 가슴뽕.
예.
어우.
그러니까 이게 뭐 안경 가짜.
아니 뭐 필터를 설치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막, 막 나오시는데.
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걱정이 좀 돼가지고.
<laughs> 아니, 나는 정권에 탄압받으실까봐 나 걱정돼서 그래.
나도 걱정이 돼.
근본적으로 한동훈은 어, 국민의힘에 와서 될 사람이 아니잖아.
예, 예, 예.
우리가 최소한의 상식이
음.
예, 예.
있다면은 어, 윤석열도 무리한 건데 어, 한동훈은 저기에서 당대표를 나오겠다는 것은 오직 어떤 권력을 통해서 자신의 보수 세력에 저지른 자신의 그거를 은폐하는 날까지 은포,
음.
예.
은폐해보겠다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지난번에 그 김건희하고 그 문자 메시지 일십 사건이라든지 음.
예. 예, 예.
이런 사건은 사실 당대표가 여당 대표가 앞으로 어떤 짓을 하겠다는 정책적 그런 거 하나도 없고 정책이나 방향, 오리엔테이션이라든지 이념이라든지 이런 걸 얘기하면은 거의 그 할 얘기가 없는 이미 그 몰락한 집단이기 때문에 아.
예. 예. 예, 예.
자기들끼리 막 깔짝깔짝하는 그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빛을 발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야.
아,
한동훈은 근본이 없고 피, 부수적인 거가 깔짝거린다는 거 천, 천재적이거든.
예.
음.
그러니까 근본이 국가에 대한 정책도 없고 원칙도 없고 근본이 원칙이 없는 정당에는 그게 최적화된 사람이
음.
음.
한동훈에 최적화된 거 틀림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국민들이 볼 때는 어, 아주 자격 없는 집권 여당이 어, 국민들로부터 빨리 에, 에, 내쫓김을 당해야 되는 거기에 대한 이제 이 연극을 다 보여주니까 뭐 국민들이 좀 즐기고 이런 정권을 빨리 끝내주는 것.
예. 예.
음.
예.
우리를 빨리 끝내주십시오. 우리는 정책도 없고 우리는 뭐 완전히 김건희 따위의 문자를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그거 가지고 막 조중동이 난리잖아요.
예. <laughs> 네. 예. 예.
그러니까 좀 그런 부분은 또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고 봐요.
예.
김정은의 지배를 받고 조선일보가 김일성 호외를 찍는 것보다 더 악질적 사건은 지금 윤석열, 한동훈이나 소위 보수 정권, 박근혜 정권, 보수 인사들 감옥에 다 집어넣은 적극적인 보수 숙청 세력이란 말이에요.
음.
예.
숙청파.
그거 대놓고 완전히 뭐 주먹질 해가면서 길바닥에서 주먹질 해가면서 뭐 보수 애국 순찰한다면서 단, 단체만 막 때리니까 이 나로서는 그 기회주의적인
예. 예.
음.
예.
변신까지는 나는 무조건 인정을 해주는
예.
음.
관대한
예.
오.
관대한.
관대왕인데 내가 배운 게 그 플루랄리즘이라는 관대왕인데
예, 예.
예.
이거는 상식인이라도 제정신 가진 사람들이 절대로 윤석열 한동훈 보수는 용납이 안 되는
예.
야.
뭐 tolerance인지 뭐 inclusion이라든지 뭐 온갖 용어를 붙여가지고 기회주의적인 것을 다 용납을 한다 그래도 이건 안 되는 거지.